안녕하십니까, 장국영입니다. 오늘 또 울프크래프트입니다. 자, 도웰지그 사육오공 번. 그러니까 이름이 그래요. 이거는 딱 보니까 도웰 지그의 거의 끝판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설명서는 여전히 한글이 없고, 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몸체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몸체에 각종 지그들. 자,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건 굳이 설명서 없이도 충분히, 음, 조립을 할 수 있겠죠. 음. 여기를 보시면은 드릴 비트 홀 가이드가 있습니다. 부싱. 음, 지름이 오, 육, 팔, 십짜리. 자, 일단 저희는 육짜리, 육짜리로 작업을 해볼 거니까 육짜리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꾹 누르고, 이 둘은 이렇게 끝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돌기가 있습니다. 돌기가 보이시죠? 돌기. 이 돌기가 이 레일 작은 홈에 단계별로 끼워지면서 조여지면서 여기에 있는 수치 십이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까지 두께 표시죠. 이 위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레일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끝단 가이드입니다. 얘네들은 이쪽에 동그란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이 이쪽 홀에 끼워지는 겁니다. 이 중간에 세우면 안 됩니다. 그 설명은 조금 이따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볼트를 풀어서 제일 위로 올린 다음에 그러면 십이에요. 십이. 한 칸을 내리면 십육, 십육, 그 다음 내리면 이십, 그 다음 이십사, 이십팔 이런 식으로. 저희는 연출할 목재가 십팔 밀리미터니까 어, 거기 해당되는 게 없죠. 지금 십육에다 맞추겠습니다. 십육에다. 얘도 마찬가지로 십이, 십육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다음 드릴 비트에 스토퍼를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완전 관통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럴 때는 여기를 먼저 조여주고 그 다음에 드릴 비트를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저희가 사용하려고 하는 목재가 십팔 밀리미터니까 십오 밀리미터까지만 관통이 되게 하겠습니다. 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스토퍼를 넣어주고 됐습니다. 자, 얘를 먼저 뒤집어 가지고 대략 위치를 잡습니다. 부재가 얘 지그보다 폭이 좁을 때 대략 센터를 봅니다. 몇 번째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대략 센터를 보고 얘를 옮깁니다. 다섯 번째. 얘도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얘를 가져다 댄다고 보고 얘는 중앙에 센터가 안 맞았죠? 그럼 대략 옮깁니다. 이때 많이 풀면 이탈이 되니까 살짝만 푸-, 푸셔야 됩니다. 살짝만. 그래 이탈이 안 되게. 그런 다음에 가져다 대고 벽으로 붙입니다. 그런 다음에 clamping을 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얘를 옮길 때 풀었죠? 얘를 바로 풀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집니다. 발등 나갑니다. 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저는 육 번, 십 번, 팔 번에 타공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연히 지금, 음, 홀과 홀 사이가 전부 다 균등합니다. 지금 우연히. 그런데 판재가 조금 길거나 짧으면 균등하게 타공이 안 되겠죠. 한쪽이 어, 이 정도, 이 정도, 뭐 세 칸, 네 칸 이렇게도 될 수 있겠죠. 정확히 위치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육 번에, 육 번에 위치시키고 조입니다. 조이고 타공을 합니다.
자, 첫 번째 타공을 했습니다. 눈으로 딱 보셔도 이 홀 간격이 끝단에서 거리가 다르죠. 그 이유는 얘가 일정 간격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이건 아시겠죠? 대충 자를 재봐도 첫 번째 홀 위치는 십육 밀리미터 정도, 두 번째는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일단 clamping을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이 아니고 이쪽 가이드를 아까 처음에 댔던 얘가 이쪽에 있을 때 이쪽이 됐었죠. 돌렸죠? 이쪽에 된 방향에 똑같이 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대략 위치를 옮겨줍니다. 목재 안으로 들어가게 됐죠? 이탈 안 되게 살짝만 풀어야 됩니다. 예. 그 다음 대고 가져다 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clamping. 아까 육 번 뚫었죠? 조여주고 뚫습니다. 자, 그럼 간격을 확인해 볼게요. 예, 십팔 밀리미터 정도. 예, 십칠, 십칠에서 십팔 사이. 그리고 이쪽도 십팔 밀리미터, 이쪽도 십팔 밀리미터. 정확한 위치에 라인을 형성해 가지고 뚫린 겁니다. 자, 이번에는 가운데 선반을 질러 보겠습니다. 자, 선반 질를 곳을 대략 위치를 잡습니다. 저는 한 이십이 센티미터 위치 정도. 그래서 가운데를 그어줍니다. 선을 표시해주고, 여기, 여기 나머지는 가이드, 첫 번째 했던 가이드 빼고는 다 탈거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처음 했던 그 위치 딱 대면 구멍이 맞죠? 그럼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 가이드를 벽에 붙인 상태에서 실선과 지그에 있는 선을 맞춰줍니다. 맞았죠? 이 상태에서 clamping을 해줍니다. 자, 똑같이 육 번. 자, 일직선상에 뚫렸죠? 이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판재도 같은 방식으로 뚫으면 됩니다.
자, 똑같은 위치를 표시해 줍니다. 표시해 줬죠? 이 판재가 이렇게 붙겠죠? 위치를 보는 겁니다. 정확한 위치 이렇게. 조금 전에 이게 이쪽에 붙었었죠. 이렇게. 그러면 이 간격이 이 간격이 돼야 되겠죠. 그럼 얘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작업상 돌리겠습니다. 정확한 라인의 위치를 시키고 이 상태에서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육 번에 자, 이렇게 나란히 맞춰 보겠습니다. 위치가 정확히 둘렀습니다. 이게 이렇게 양쪽 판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사이에 들어가는 판재를 또 뚫어 볼게요. 자, 측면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가이드는 그대로 있죠? 얘를 적당한 위치로 옮겨서 가져다 댑니다. 됐죠? 그런 다음 clamping을 합니다. 이 부분을 잡아주는 겁니다. clamping을 하고 맞은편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대로 얘 가이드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육 번 위치에 둡니다. 자, 이쪽은 측면이라 조금 더 깊게 들어가게 제가 조정했습니다. 자, 뜹니다. 풀고 아까 십 번이었죠? 십 번. 팔 번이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맞은편 타공할 때 어떻게 하느냐. 얘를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이 지그 자체가 십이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랬죠. 우리나라 규격이 아닙니다. 저희는 십육에 맞췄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정센터가 아닌 겁니다. 그런데 얘를 이대로 뒤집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서로 위치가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타공한 판재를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네. 그렇게 돌려주고 조금 전에 이렇게 했던 걸 옆판처럼 이쪽에 되는 겁니다. 이쪽에. 그럼 또, 또 동일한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를 가이드로 위치를 clamping을 할 수 있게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얘도 이 정도 넣어주고 이 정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가져다 대고 붙입니다. 붙였죠? 그리고 clamping을 하면 되겠죠. 자, 이쪽 거리가 짧고 길죠? 그대로 돌리면 짧고 길죠. 그리고 이쪽 간격이 여기보다 좁죠. 여기도 이쪽 간격이 이쪽이 좁고 길죠. 같은 위치에 뚫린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은 간격, 같은 간격, 같은 간격에 맞춰가지고 얘도, 그 다음에 얘도 같은 간격으로 꼽아줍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목재 가이드가 그 우리나라 규격이 아닌 십이, 십육, 이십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십이 티, 십오 티, 십팔 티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그러면 정센터에 뚫리진 않겠죠. 일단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이게 십팔 티입니다. 십팔 티에 중심선을 그었어요. 근데 지금은 십육 밀리미터에 세팅을 했습니다. 십육 밀리미터에 십육 밀리미터 세팅을 하고 가져다 대면 살짝 안 맞죠. 하지만 저는 해보니까 큰 상관은 없습니다. 이 정도 차이는. 그래서 십팔 밀리미터는 십육 밀리미터에 뚫어도 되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중심에 하고 싶다. 이렇게. 그러면 이 두께만큼, 두께만큼 여기에 뭘 가져다 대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얇은 아크릴이나 아니면 포커 카드 그런 거? 하나의 팁으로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 사실은 저희가 이 영상을 지금 여러 번 재촬영하고 했습니다.
어, 이 설명서나 기존에 있는 외국 영상 가지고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제가 설명한 것처럼 자세히 순서대로만 익히신다면 어, 이거 사용하는데 정말 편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번외입니다. 어, 직소기 같은 거 작업할 때 그 가이드 레일이 없는 경우에는 목재를 대거나 하죠. 그런 역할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런 트리머 있죠? 트리머 가이드. 좋은데요? 자, 마지막으로는 커팅을 할 때 이런 칼을 쓰죠. 그런데 이쪽보다는 이쪽에 턱이 있는 쪽이 안전하긴 한데 잘못하면 올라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얘가 이리 지나가겠죠. 그럼 내 손이 내 손이 아닌 게 되는 거죠. 와, 손잡이 같은. 어, 좋은데요, 이거? 딱, 딱, 자신 있게. 오, 안전합니다. 커팅 가이드까지. 자, 이렇게 어, 작업을 해봤습니다. 기능을 활용하는 것만 본다면 이건 끝판왕 맞습니다. 아까 그 이 단으로 그 공간 박스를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중간에 목다보나 버섯다보를 여러 개 박아가지고 선반을 자유자재로 그 옮기려고 할 때 타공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폭발적인 인기가 예상이 되면서 증정 이벤트 합니다. 단 한 분께 방금 촬영한 이 제품, 다른 드릴비트나 스토퍼, 목다보 이런 건 없습니다. 이 촬영한 이 제품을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장국영이었습니다.